예, 안녕하세요. 엄친수입니다. 오늘은 맘서치 19번째 강의인데요. 17강에 이어서 드리는 거예요. 무슨 내용이냐면 17강에서 제가 견월망지라고 해서, 그쵸? 수학 용어를 알면 수학이 보인다. 한번 17강 볼게요. 그쵸? 견월망지에서 수학 용어를 알면 수학이 보인다 해서 박경미 교수님의 칼럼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때는 뭐 마름모에 대해서 어떤 일상 용어를, 그쵸? 수학 용어에서 뭐 쓸 수도 있다. 근데 어쨌든 수학 용어를 잘 알아야지 수학적 사고의 시발점뿐 아니라 종착점이 되기 때문에 수학 용어를 잘 알아야 된다는 그런 강의였고요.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수에 대해서, 그쵸? 뭐 한자로 잘못 그냥 한자 발음으로 읽었을 때, 그쵸? 오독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자, 그래서 그때 나왔던 그 기사 강의 중에서, 그쵸? 뭐 마름모, 요 마름모도 있었고요. 근데 요 부분은 이제 설명 안 드렸어요. 자, 수학에서 수를 나타낼 때 대부분 자연수는 n. 원래 자연수 할 땐 내추럴 넘버에서 n이고요. 그 집합 표시로 대문자 n을 쓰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거는 초등학교 수학이랑 관계없지만 어머니도 상식으로 가지고 계시면 되죠. 집합을 정식으로 그래도 좀 배우는 게 중학교 때부터 배우는데, 그쵸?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이제 이런 기호, 정수는 Z, 원래 정수는 integer, 그러니까 정수라는 숫자를 얘기할 때, 넘버를 얘기할 때 integer였고요. 근데 정수의 집합은 Z입니다. 자, 17강에서 설명하지 않았던 요 부분, 그거를 발췌해 가지고 강의를 오늘 만들었습니다. 자, 19강이요. 자, 아까 봤던 강의, 그 기사 내용을 좀 읽어볼게요. 자, 수학에서 수를 나타낼 때 대부분 자연수는 n, 자연수 집합입니다. 교수님이 좀 빨리 쓰셨나봐요. 정확히 집합이라고 안 했어요. 정수는 integer인데 집합으로 Z, 대문자 Z. 유리수는 rational number인데 유리수 집합은 Q를 사용한다. 이렇게 설명하셔야 되죠. 자, 자연수는 용어 그대로 자연스러운 수이므로 내추럴 넘버에서 n으로 표시하는 거고요. 그래서 자연수의 집합은 그렇게 써야겠죠. 또 자연수와 0, 그리고 0뿐 아니라 음수를 포함하는 integer, 정수는 Z, 정수의 집합은 Z겠죠. 그래서 Z의 G의 의미는 독일어로 수를 나타내는 Zahlen의 앞글자 Z를 땄다고 설명을 하셨어요.
한편 유리수 rational number는 두 수의 비, ratio가 되겠죠. 혹은 분수로 나타낼 수도 분수로 나타내는 거죠. 원래 rational number의 리는 계산하다라는 거고 숫자를 분수꼴로 나타내면 뭐 2분의 1이나 뭐 3분의 1이나 뭐 4분의 1, 4분의 1은 뭐 0.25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3분의 1이 0.3333이고 자, 분수로 나타나면서 어떤 계산을 소수 계산을 해야 되는 자, 그런 의미의 ray, 그쵸? ray 계산하다라는 그 의미 때문에 리를 썼고 rational number는 ratio라는 게 아니라 ray라는 뜻의 리가 있다. 그래서 유리수였죠. 즉 결국 ratio는 그냥 뚝 띄어가지고 비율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비. 그쵸? 그리고 그냥 rational number 할 때 ratio는 rational은 계산하다 해서 분수로 계산하다. 그렇게 어원을 한 깊이 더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이성적이다. 그쵸? 그게 뭐 rationem이 t가 프랑스로 가서 t가 묵음이 되면서 raison, raison이 됐고 reason. 그쵸? 예, 그것도 결국은 이성적이다라는 것도 ray. 그쵸? Rationem이 간 거고 reason이 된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쵸? Rationem이 reason으로 바뀌었고 또 reason의 형용사는 rational인데 그것도 그 ratio 비에서 따온 게 아니라 결국 계산하다라는 ray에서 온 걸로 다 하시면 모든 것이 대부분이 이성의 계산하다 리가 되는 거고 그냥 ratio 자체를 비를 뜻할 때만 딱 별도로 떼시면 된다는 거죠. 다 기억하셨는데 중요한 건 rational number는 그러면은 집합기호 R로 안 쓰고 또 Q로 썼다는 거예요. 그쵸? Quotient. 몫을 의미하는 Q. 좀 아무래도 설명이 짧죠? 왜 rational number가 왜 몫이랑 또 무슨 관계 있지? 분수인데. 그쵸? 그래서 제가 아마 교수님이 지면이 부족했기 때문에 장황한 설명 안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어서 제가 오늘 강의에서 요 부분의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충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자, clear하고 스크롤 내릴게요. 자, 그래서 아까 number하고 set, 집합은 구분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제목을 숫자는 number 쓰고 숫자 집합, 예를 들어서 뭐 유리수가 rational number이면, 그쵸? rational number인데 집합으로는 대문자 R이 아니라 Q를 쓴다. 그쵸? 자, 집합을 쓸 땐 대문자를 쓰는 건 일단 알아요. 근데 rational number가 유리수가 좀 판서를 할게요. 뭐 소위 말해서 유리수는, 그쵸? rational number인데 Rational number인데, 그쵸? 대문자 R로 안 쓰고 Q로 쓴다. 집합에서. 자, 이런 거를 제가 더 설명해 드린다는 것이죠. 자, clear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numbers를 얘기할 때는 자, 원래 natural number가 제일 기본이 되겠죠. 자, natural number. 원래 natural numbers가 있어야 되는데 뭐죠? 1, 2, 3, 4, 5, 6, 7, 8, 9 쭈쭈쭈쭉 가는 게 natural number인데, 그쵸? 자, natural number에다 0까지 포함하면 whole number였어요. Whole number라고 해요. 이게 뭐 전체 수, 그쵸? 오, 전체 수. 근데 요건 좀 history적으로 좀 옛날 얘기예요. 왜냐, 음수를 별로 인정하기 전까지는 0만 포함해도, natural number에다 0만 포함해도 그게 수의 전부라고 그런 의미로 쓴 거예요. Whole number. 근데 음수까지 받아들이면서, 음수는 16세기죠. 그럼 1500 몇 년 몇 년 되는데 음수를 유럽에서 받아들였어요. 그럼 그때부터는 야, 음수도 들어가면 이제 whole number 어떻게 표현하지? 할 때 이제 integer라고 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rational number는 유리수, 유리수입니다. 리, 계산이 있는 숫자이다. 그래서 이렇게 분수로 나오죠. 그쵸? 계산이 되는 수. 자, 요거 아마 계산하면 무한소수라고 해도 repeated, 그쵸? 순환되는 무한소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딱 떨어지는 소수일 수도 있어요. 어했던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rational number예요. 자, rational number의 상대어, 그래서 부정어죠. 근데 상대어에서 irrational number는 무리수. 자, 이게 real numbers의 모든 숫자를 구분하는 명칭이 되겠습니다. 자, real number에는 크게는 rational number, irrational number 있고, rational number는 integer, whole numbers, 그 다음에 whole numbers도 쪼개면 national number가 있다. 아, <clears throat> natural number가 있다. 자연수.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요거는 숫자를 표시하는 용어들 다 되셨죠? 자, 다음에는 오늘의 그 기사 내용에서 나왔던, 자, 정확히 얘기하면 집합이에요. 숫자의 집합, set of numbers. 그쵸? 이렇게 해서 natural number는 자연수 그 number 할 때 n하고 집합 표시 대문자 n 다 같네요.
그쵸? 그리고 integer는 0과 음수를 표현하는 걸 정수라고 하는데 Z로 표현했어요. 아까 기사 내용 보니까 뭐 Zahlen, 그쵸? Zahlen에서 Z 독일어로 썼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rational numbers는 유리수인데 <clears throat> 자, R을 써도 좋을 것 같은데 못 쓴 이유는 자, real number에서 R이 우선순위가 있어요. 자, 이게 1등. 자, 실수 체계가 제일 큰 거죠. Real number. 그쵸? 그 R을 줬기 때문에. 그리고 rational number 어떻게 처리하지? 뭐라 그러지? 그쵸? 그래서 Q를 쓴 거예요. 자, 근데 rational number 대표적으로 분수꼴로 나타내는 그런 수를 생각할 수 있고 분수를 넣기 때문에 분수꼴일 때 계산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의 ray, 계산하다는 게 유리수였죠. 근데 Q는 뭘까? 이제 그 생각을 해야 돼요. 단순히 quotient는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quotient는 뭐 나누다, 나눴을 때 몫이다. 거기까지 넘어가면은 quotient도 뭔가 계산하다 관계 있지만 그 Q에 대한 비밀을 제가 또 설명해 주는 게 오늘 중요한 게 되겠죠. Irrational number는 rational number의 어떤 상대어기 때문에 예, 그 용어상 그렇게 뭐 어려울 건 없고요. 그쵸? 자, clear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경미 교수님 얘기 안 한 거. 자, 이렇게 집합으로 또 표현 이미 뭐 아우 rational number도 있고 integer 있고 rational number도 있고 아 natural number죠. Natural number도 있고 rational number도 있고 영어로 또 다 외웠더니 또 뭐 Zahlen Z도 외워야 되고 뭐 Q도 외워야 되고 왜 또 이렇게 집합으로 표시하는데 또 다르게 표시하지? 그쵸? 그 이유를 그 역사적 이유를 찾아가면 니콜라 브루바키라는 그런 모임이 있어요. 그룹 아니면 association이에요. 그쵸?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요. 아주 옛날 얘기는 아니에요. 자, 1945년부터 파리의 고등사범학교에 사무소를 두고 현대 수학을 집합론을 바탕으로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을 목적으로 저술 활동을 했던 학자들의 모임. 좀 말이 기네요. 자, 중요한 건 1935년 우리가 뭐 정수론 같은 거 얘기할 때도 뭐 18세기, 그쵸? 근데 뭐 데카르트도 16세기 인간, 16세기 1500 몇 년에서 1600 몇 년 뭐 그러니까 뭐 16세기, 17세기, 그쵸? 그때의 수학자들이 꽤 많이 나왔고 그 수학이 뭐 정수론이라든지, 그쵸? 뭐 해석기하학이라든지 그게 아직까지도 우리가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현대죠. 1935년이면, 그쵸? 1935년, 1900년 넘으면 20세기니까 현대와 마찬가지죠. 자, 니콜라 브루바키는 그런 association은 아주 현대의 최근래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그리고 시간적 배경은 1935년이고요. 파리의 고등사범학교예요. 그래서 파리 고등사범학교 하니까 뭐 고등학교인가가 아니라 그 최고의 그 제일 높은 단계의, 그러니까 뭐 고등, 솔직히 수학에서도 그 학문에서 advance가 붙으면은 거의 최고, 최고 등급의 그 의미를 하는 게 고등이에요. 그냥 고등학교라는 그 고등이 아니라 그냥 advanced한 그런 것들. 그쵸? 그래서 파리의 최고 기관의 어떤 사범 학교라는 얘기고요. 그쵸? 뭐 교사나 교수를 양성하는 최고 기관이죠. 자, 거기다 사무실을 뒀고요. 현대 수학을 집합론을 바탕으로 저술 활동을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쓴 어떤 현대 수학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중요한 게 집합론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 정수를 가지고 또 집합론을 가지고 논의하는 그런 게 현대 수학이라는 걸 어렴풋이 문맥으로 알 수 있는 거죠. 그쵸? 아, 프랑스에서 1935년에 어떤 현대 수학을 집합론을 바탕으로 깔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저술 활동을 했던 그런 모임이었구나. 모임도 사교 모임이 아니라 학술 모임이에요. 그래서 association이라 제가 썼고요. 자, 거기서 유리수는 rational number인 걸 알아요. 숫자로. 근데 왜 R로 안 썼을까? 아까 얘기했을 때 최상의 R은 real number의 R에다 넘긴 거예요. 실수에. 그럼 second 두 번째로 유리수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쵸? 그래서 독일어를 썼어요. 프랑스 사람들이 여기 그 창립 멤버의 프랑스 학자들이 대다수였는데 아무래도 뭐 정수론이라든지, 그쵸, 뭐 17세기 18세기 활발했던 그런 그 수학의 그 특히 이 숫자나 집합에 관련해서는 독일의 권위가 있었기 때문에 독일의 권위를 좀 살려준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 유리수는 Q인데 독일어로 분수란 뜻이 있는 거예요. Quotient가. 그래서 야, 독일어로 분수를 quotient라고 하니까 우리 유리수는 Q로 하자. 그쵸? 그리고 독일에서도 유리수 숫자를 얘기할 때는 rationale Zahl이라고 해요. 유리수 rationale Zahl. 그쵸? 똑같아요. Rational number나. 자, 얘네들도 유리수를 이렇게 했는데 유리수의 정의가 뭐냐면 die als ein Quotient.
자, 이런 그 유리수에는 유리수로서는 als가 어떤 자격이에요. 이런 유리수에는, 그쵸? 분수꼴도 있다. 하나의 ein quotient 그리고 b분의 a 이렇게 분수꼴을 얘기해요. 자, 이 quotient를, 그쵸? 유리수라고도 한다. 그 중에 하나다. 아, 그래서 물론 quotient는 라틴어고 몫은 맞아요. 독일 사람도 quotient 몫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또 다른 뜻, 분수라는 뜻도 갖고 있었어요. 그쵸? The als ein quotient b분의 a가 rational Zahl이다. 유리수 중에 하나다. Ein quotient 분수꼴로 내는 하나로서 유리수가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이 프랑스 학자들이 야, 독일에서 rational number에는 분수, 대표적인 분수 꼴이죠. 이 분수를 quotient로 가니까 우리 Q로 하자. 그래서 집합 표시는 Q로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정수는 integer인데 독일어로 정수는 얘네 ganze Zahl이라고 해요. ganze가 entire, 전체란 뜻이에요. 전체, ganze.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integer 어원에서, 그쵸? 요 밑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엄수레 1-8을 꼭 보시면 이거 동영상으로 보시면 되죠. 유튜브에서. Integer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라틴어 integer는 16세기 초 프랑스에서 entire, 전체가 되었고 다시 영국으로 넘어와서 또 entire, 그쵸? 네, 이게 달라요. entire고 이건 entire가 돼요. 그 프랑스하고 영국에서 integer가 n으로 바뀌어가지고, 그쵸? 뭐 integer, entire, entire, entire 이런 식으로 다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의 정수와 0, 양의 정수 전체적으로 표현하는 거 원래 또 entire를 whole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넓어지는 거를 야, whole도 안 돼. 0하고 양의 정수 쓰는 whole도 안 되니까 또 다른 뭐 단어 없을까? 그럼 야, whole 말고 entire가 있잖아. 그래? 그럼 entire number라고 해야 되는데 야, 그냥 integer 쓰자. 라틴어 그냥 이거 써. 그래서 integer가 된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정수 integer의 또 어원을 보면 entire란 뜻이 있으니까 독일어로 ganze Zahl. 이게 entire예요. 전체 수, 수의 전체. 그래서 ganze Zahl인데 여기서 또 관계를 쓰면 G를 쓰면은 또 좋았을 텐데, 야, 그냥 이건 Zahl로 하자. 그쵸? 그래서 정수는 Z. 그쵸? 어떤 수를 대표하는 걸로 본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그 가지런한 수고, 또 뭐 솔직 소위 말해서 그 number theory라는 게 이제 정수론이잖아요. 뭐 그런 쪽 연구를 많이 하던 그런 업적을 그 받아들여줘서 그냥 전반적인 수에 대한 그런 의미를 integer에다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또 ganze라고 하면은 이거 너무 또 저거 하니까 그냥 대표적인 수라고 하자, 그런 것 같아요. Integer. 그래서 Z를 쓰기로 했습니다. 자, quotient는 분수란 뜻이고요. 유리수. 그래서 일맥상통하죠. 집합으로. 자, 정수는 ganze Zahl인데 그냥 독일어 아예 수, Zahlen을 얘기하는 Zahl을 주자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뭐 보면 독일어 Zahl이라는 건 뭐 rational number도 뭐 rational 수의 Zahl도 있고요. 또 그 몫이라고 하는 것도 뭐 tally Zahl 이렇게 독일어에서 Zahl을 많이 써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그 니콜라 브루바키 그 association에서 집합 표시에서 유리수는 Q, 독일어 분수를 quotient, 그 다음에 정수는 ganze Zahl인데 독일어 숫자는 다 Zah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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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니까 그냥 Z를 준 거, 그런 의미가 있었다는 거를 설명드립니다. 자, 이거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초등학생들이 당연히 몰라도 되고 중학생도 거의 몰라도 되지만 어머니가 뭐 우리나라 어머니 뭐 한 1%, top 1%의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뭐 자존심으로서 한번 그냥 오늘 강의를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 기사에 대한 보충 설명은 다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니콜라 브루바키, 그쵸? 니콜라 브루바키 그 association에서 독일 쪽을 이렇게 많이 치켜 세워줬을까라고 했을 때, 자, 일단 정수, integer를 Zahl로 한 거는, 이 가우스 선생님 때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 추측입니다. 그러나 자, 정수론 number theory는 수학의 왕자라고 불리우는 가우스 덕분에 발전하였으며, 자, 복소수의 개념을 명확히 하였다. 그쵸? 복소수는 또 집합기호로 C죠. Complex number. 그쵸? 자, 실수 체계보다 하나의 더 한차원 높은 복소수의 개념을 명확히 한 가우스가 수학의 그 당시에 왕자인데요. 실제 수학의 왕이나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왜 왕자였냐면 가우스가 21살 때인 1798년에 정수론이 발전한 데 기초가 되었던 산술 연구. 요즘 제목은 뭐 산술 무슨 Arithmetica 그런 게 들어가지고 산술 연구라고 좀 간단하게 번역을 한 책 제목을 썼는데요. 뭐 엄청난 책을, 기초가 되는 엄청난 책을 21살 때 썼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임팩트 때문에 가우스는 실제 수학의 왕이었었는데 그 당시에 그냥 수학의 왕자라고 불렸어요. 자, 그래서 가우스를 좀 지켜주는 입장에서 integer Zahl을 쓸 수 있었다고도 보는 거고요. 독일어 Zahl을 차용할 수도 있고요. 또 부르바키가 현대 수학은 이 집합론을 바탕으로 체계를 세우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누가 현대 수학이 뭐야 그러면은 집합론을 바탕으로 체계를, 학문적 체계, 수학의 체계를 세우는 게 현대 수학이야. 뭐 그 정도만 설명해 줘서 훌륭한 설명이 되거든요. 근데 집합론 하면 또 독일의 칸토르라는 선생님이 계시죠. 자, 무한집합에 대한 연구로, 자, 현대수학, 그쵸? 현대수학의 기반이 되는 집합론. 현대수학 하면 아까 니콜라 부르바키 그룹 그 association도 다 되는 거죠. 자, 현대수학의 기반이 되는 집합론, set theory를 창시하였으며 대각선 논법을 통해 자연수의 개수가 실수의 개수보다 더 많음을 증명하였다. 자, 무한대 개수를 세는 방법이 또 대각선 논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뭐 요런 거는 나중에 검색어로 더 찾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어머니가 알아야 될 거는, 야, 유리수 Q인데 독일어 분수 quotient를 썼대. 또 정수는 독일어 Zahl이라고 해서 integer를 ganze Zahl에서 Zahl을 썼대. 숫자, 그쵸? Z. 자, 이렇게 왜 프랑스 사람들이 독일을 존중해 줬을까? 그 두 분은 가우스와 정수론 어떤 그 수학의 왕자, 그리고 <clears throat> 정수론의 발전에 기여한 가우스 선생님과 또 현대 수학의 어떤 기본을 깔아주는 집합론을 창시한 칸토르, 다 독일 사람들이죠. 자, 이분들을 어느 정도 존중해줬다고 보는 이유를 제가 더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니콜라 부르바키에 대한 거는 엄친수가 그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또 동영상은 아니죠. 이제 글을 쓴 게 있는데, 제가 뭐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서 24개 글을 쓴 것도 있네요. 2016년에. 자, 거기서 네이버 검색에서 뭐 실수체계 집합, 그러니까 엄친수 실수체계 검색하시면 요게 나와요. 그리고 또 대각선 논법, 그쵸? 실수는 가산집합인가? 뭐 엄친수 대각선 논법 하시면 검색하면 요게 나온다는 거. 자, 한번 검색해 볼까요? 자, 뭐 엄친수 실수는 가산집합, 그런 대각선 논법 나오죠. 또 엄친수 대각선 논법 쳐볼까요? 대각선 논법.
자, 대각선 논법 나오죠. 그래서 엄친수 꼭 넣으시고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또 엄친수 실수체계, 실수체계, 아이고, 체계 이렇게 치시면 실수체계를 집합으로 표현해 봅시다. 그쵸? 뭐 이렇게 집합으로 표현한 거 나오고요. 그쵸? 뭐 집합 Z가 integer, 그쵸? 뭐 부르바키 그룹 이런 설명 다 나오죠. 그리고 엄친수 실수는 가산집합인가, 대각선 논법 하면은 이게 대각선 논법이에요. 그쵸? 칸토르 선생님 나오시고요. 자, 뭐 이렇게 설명한 것도 있어요. 뭐 알레프 제로라는 거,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자, 요런 거는 네이버 검색에서 엄친수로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박경미 교수님이 뭔가 숫자를 집합 표시 이렇게 영어 대문자를 쓰는 거를 뭐 지면 관계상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던 거를 오늘 맘서치에서 엄친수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수업 끝!